이렇게 새로운 추억을 남기려니까 더없이 너무너무 기쁜 것 같습니다. 다음 노래는 무슨 노래 할까요? 목소리 제일 큰 사람이 이기는 거기. 네, 지금 멍이랑 혼자 한 사랑이 들리는데요. <laughs> 네네네, 감사합니다. 혼자 한 사랑도 하고 멍도 하겠습니다. 보통 멍은 제가 앵콜곡으로 많이 받아서 부르기 때문에 지금부터 멍을 부르면 저는 가면 됩니다. 그거 아시겠죠? 안 가요! <laughs> 네, 다음 노래 그럼 혼자 한 사랑 띄워드리고 계속 분위기 시원하게 이끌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계속해서 Let's go! Come on! 감사합니다. 같이 놀아요. 아시는 분들도 손머리 위로! 아예 아예! 놀자 놀자!